감사합니다. 네, 저희는 인터뷰 타임이 없어서 그래도 자기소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, 이렇게 좀 잠깐 멘트를 해볼까 해요. 어, 그 이렇게 옆에 그 기타 치는 오빠가 오늘 기타를 새로 샀어요. 네, 오늘이 아니라 새로 산 기타를 가지고 왔어요. 한번 하고 싶은 말이 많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제가 오늘 여기서 이름을 공개한다고 했는데 궁금하세요?
네.
<laughs> 아, 근데 되게 되게 왜 긴장되지? <laughs> 이름 말하는데, 아, 이 친구의 이름은 레오라고 지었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의미, 의미, 의미는 없어요.
왜, 왜 레오예요? 아, 의미 없어요?
네, 딱 그냥 보자마자 어? 레드? 어, 레오? 이런 느낌?
아, 잘 어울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기타 이름은 레오고 어, 본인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?
네. <laughs> 아, 내 이름을 말하네. 제 이름은 어, 터치드에서 리드 기타를 맡고 있는 디온입니다.
저 선글라스 끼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세요. 네, 그 혹시 패션 선글라스인가요?
네, 멋 좀 부려봤습니다.
멋있어요. 멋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자, 안녕하세요. 터치드에서 키보드 맡고 있는 채도현이라고 하고요. 선글라스 껴서 잘 안 보이는데 대충 환호 소리 들어보니까 한 만 명 정도 오신 것 같은데 맞나요?
네, 안녕하세요. 터치드에서 베이스를 치고 있는 존비킴입니다.
저는 보컬의 윤민입니다. 어? 네. 지에스아이 종료 후 요즘 나는 다섯 글자로 말씀 부탁드립니다라고 써져 있는데요. 지에스아이 종료 후 요즘 나는 어... 좀 땀이 난다. 네. <laughs> 좀 땀이 나네요. 이, 사... 네, 감사합니다. 다들 지에스아이 프로그램 보셨죠? 네, 지에스아이 프로그램에서 저희 터치드 무대만 빼고 보신 건 아니죠? 저희 무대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뒤에 나오는 두 곡도 어, 아, 두 곡은 이제 좀 신나는 분위기의 곡이니까 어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지에스아이 탑 에잇 멤버 중 내가 생각하는 나의 라이벌이 있었다면? 이게 존비킴 씨가 한번 대답해볼까요?
갑자기요?
네.
저 다섯 글자 그거 준비했는데.
아,
한 글자 해볼까요?
아니, 사실 저도 악팀 하는 거 보고 대기실에서, 대기실에서 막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제가, 제가 먼저 해도 돼요?
먼저 해.
여기 다들 멘트팀이.
저는 요즘, 요즘 나는 하이라이트.
준비 잘했네.
저 안 할게요. 그냥 넘어가 주세요.
매일매일이 하이라이트인데 디온 씨 준비한 게 있다고.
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?
아, 이놈의 입이 방정이. 저는 너무 고마워입니다.
그 저 뭐 라이벌 물어보셨으니까 음악적인 라이벌보다는 어, GSI 하면서 테리킴의 키 때문에 조금 라이벌 저 혼자 느꼈던 것 같아요. 제가 좀 제가 지긴 했거든요. 저보다 조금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저 혼자 라이벌 의식을 좀 느끼고 있었나 봐요. 반응 분위기가
<laughs> 네, 어, 혹시 연주가 가능한가요? 승빈 오빠?
네? 네?
지금
<laughs> 왜 이렇게 바빠?
아, 저 지금 아, 제가 하나 깨먹어가지고 바빠갖고.
뭐 혼자 되게 바빠 보여요. 아,
아, 관객분들 너무 열정 넘치셔가지고 저도 네, 한껏 뜨거워졌답니다.
어.
네.
네, 그러면 어, 각설하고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. 다음 곡 다들 아시는 노래니까 따라 불러주세요. 그리고 어, 좀 오랜 시간 동안 무대를 하느라 다들 살짝 지쳤을 수도 있는데 그 지침을 싹 가시게 해드리겠습니다. 일어나 보실까요?